안녕하세요. 주목씨지알입니다. 이번에는 많은 분들께 사랑받았던 영상인 광주 다이나믹 풋살장 시공 영상의 시공 진행 과정 모음집을 준비했습니다. 가격 대비 오래 사용 가능한 풋살장 시공법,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잔디 배치. 인조잔디를 바닥에 배치하는 과정으로 바닥에 인조잔디를 잘 펼쳐서 배치 후 가장자리와 여분을 재단하여 정리합니다. 조인 작업. 인조잔디를 결합시키고 고정시키는 작업입니다. 바닥에 조인 테이프를 비치 후 주제와 경화제를 섞은 본드를 도포하여 줍니다. 본드가 골고루 도포되었으면 그 위로 인조잔디를 덮어서 접착시킵니다. 라인 작업. 쌍커터를 이용해서 라인이 들어갈 영역을 확보하고 조인 테이프를 끼워 넣어 본드를 도포 후 라인을 조심히 붙여줍니다. 규사 및 충진재 시공. 구장 위에 규사를 시공 후 충진재를 시공하는 작업으로 포설, 브러싱 과정을 걸쳐서 풋살장 시공이 마무리됩니다. 규사로 더 우수해진 내구성과 에스이비에스 충진재로 발목에 무리를 덜어주는 풋살장. 모든 풋살장 시공은 주목씨지알과 함께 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